안녕하세요.
호비 씨인가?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재밌게 놀아.
예, 재밌게 놀겠습니다. 아, 예. 재밌게 놀겠습니다.
네, 재밌게 놀아, 태형아.
오케이.
멀어져가는 오후를 바라보다 스쳐 지나가 버린 그때 생각이 나. 기억 모퉁이에 적혀있던 네가 지금 여기에 있다. 네 말이 뭐라고 그렇게 어려웠을까.
야, 100점 나왔어.
와.
야.
정말.
우리 정말 사랑하게 됐을까. 느낄 수가 없잖아. 자꾸 조금 나의 세상 속에 살던 너 행복하긴 했을까. 그대 뒷모습을 바라보며 흐르는 눈물처럼 소리 없는 그 말 그댈 사랑합니다.
야, 너네 진짜 노래 잘한다.
천사 같은 이름
우시. 같이 해요.
그 미소 위로 빛을 내리고 내 하루가 쉬어가고 쉬 어떨까요? 그대 없는 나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우시가 좋다, 지금.
흐르는 눈물
야, 우시가 괜찮아?
누가 닦아주나요? 흐르는 뜨거운 눈물.
따뜻한 햇빛 하늘은 가까이 너와 내 사이처럼 좀 맞는 듯해.
좋아.
길거리의 향기 저기서 저 멀리 달콤하게 너와 길을 맞는 듯해. 같이 걸을까 walk, walk with me. 같이 걸을까 walk, walk with you.
Hey snow is coming today. 뭘 준비하면 돼?
이거 처음 불러본 거야.
널 반길 준비는 okay.
오케이.
온 세상이 하얗고 love 우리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hey, hey. We see the snow
Like your eye.
Live in Santa Claus.
너와 따뜻한
늘 가져갈게.
그때 같이 겨울이 올 때마다. 안 보이네. 안 보여. I just get a snow. Do you wanna be snowman?
아니
가사 안 보여. 너 누구야? 야, 너 누구야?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하셨죠? 고생하셨습니다.
2022년 목표 얘기 하나씩 하자. 시기는 이번에 진짜 행복을 찾아서 떠날 거야. 왜냐면 너무 재밌고 즐거워서 시작한 일인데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즐겁지가 않더라고.
너무 일이 됐나 보다.
결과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정말 행복하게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
나는 이번에 뭐 OTT를 하든 뭘 어떻게 하든 해서 그래서 좀 뭔가 나도 자랑스럽고 싶다.
아, 자랑스러워 지금도.
야, 씨.
아, 근데 그게 나는 나한테는 되게 긍정적인 자극이야. 그러니까 내가 계속 뭔가를 더 시도도 해보고 도전도 해보고 막 이렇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번에도 좀 열심히 해보자 그런 거지.
진짜 좋은 원동력이 될 수 있게끔 우리도 더 빡빡 해야 되구만. 나는 안 슬펐으면 좋겠어.
근데 많은 생각을 하기에는 슬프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니. 그래, 너가 근데 그렇게 생각해도 슬픈 일이 있어도 우리가 있을게.
맞아.
태형아. 태형아. 태형 우냐?
태형 우냐?
아니야.
태형아 울어?
어, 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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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사람 일어나니까 숨이 확 깨네. 왜 울어? 입 내려갔어.
왜?
이런 거 찍어놔 이거. 왜 울어?
태형아 왜 그러는 거야?
태형아 진짜 don't cry야.
왜 갑자기?
갑자기 왜?
태형아 뭐하기 슬퍼. 뭐야 슬프게. 좀 많이 아쉬웠던 한 해가.
많이 아쉬웠던 한 해다. 근데 이제 그 해가 지나갔잖아.
그럼 좋은 게 올 거야.
그럼 안 좋은 해, 안 좋은 시기 다 있지.
그럼 알지.
임마! 흑호랑이 해 말기운이 좋대. 태형아, 내 기 다 가져가라.
아, 좋다.
잠이 확 깼네.
그러니까.
태형이 우니까 잠이 확 깨네.
그치. 진짜 솔직히 우리가 너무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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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지내다 보니까 태형이가 힘든 그런 순간순간 경험들을 지금 막 앞으로 헤쳐나가야 되는 나이인데 우리가 너무 우리의 기준으로 바라봤던 것 같기도 해.
우리의 기준으로
태형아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 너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야, 태형아, 사랑한다. 사랑해.